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아마 37도는 되는 것 같아요. 부산도 무척 더웠다고 합니다. 근데 부산은 내일 저녁부터 비가 온다 그래서 그나마 조금 더위가 좀 수그러질 것 같아요. 오늘 저는 굉장히 기분 좋은 전화를 두 통을 받았습니다. 한 통은 인천에 계신 선생님이 전화 주셨어요. 선생님, 저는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엇이요? 모든 걸 내려놓으니까 욕심이 가득하고 이것저것 챙기려고 할 때는 여기저기 다 아프고 뭔가 잘 안 풀리고 세상이 좋은 게 안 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 내려놓고 나니까 모든 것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집안의 공간 넓은 것도 보이고, 그러니까 지저분한 것들 하나씩 둘씩 다 치우니까 집이 너무 넓어 보이더라. 그러니까 너무 깨끗해 보이고, 또 그리고 시간도 보이더라 이게. 그리고 인생이 보이더라 이게. 그래서 정리하고 산에 올라가서 등산하고 또 내려올 때 사람들이 만져보고 싶고 어떻게 건강관리하느냐라고 또 거기서 또 가오다시 하시고, 그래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박수를 보내드려요. 돈 많은 것도 아무것도 부러운 게 없다는 거예요. 지금 나는 최고의 행복을 보내는 도심 속의 자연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저한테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박수를 보내드렸어요. 또 한 분은 부산에 계신 분이에요. 지난번에 얘기했죠. 아들이 일본의 3대 기업에 취직해서 지금 그냥 이 한국인의 그냥 뭐야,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자부심이나 긍지라고 해야 그걸 쫙 보여주면서 일본에서 그냥 맞짱 뜨고 이 회사 다니고 있는 그 아들, 요놈이 일본에 집을 샀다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한테 집 안 팝니다. 매매 자체를 잘 안 해요. 그리고 일본에서도 그 시민권인가 무슨 영주권이 안 나오면 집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요번에 그게 나왔답니다. 그렇다고 4억 원이라고 그랬는지 4억 엔이라고 그랬는지 그걸 뒤에 단위를 잘, 일본이니까 4억 엔이겠지. 그 돈을 주고 집을 샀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 일본 그 3대 기업의 취직도 어렵지만 거기서 버팅기면서 가오다시 하면서 쫙 이렇게 날개를 피고 있다니, 이거 역시 자랑할 일 아닌가요? 아, 오늘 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두 분이 저한테 자랑하시는 것 때문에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의 사연을 제가 딱 들으면서, 아, 세상에는 돈 많다고 뭐 행복이 이런 건 절대 아니구나. 너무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계시지 않나요? 이분들? 너무 멋있습니다. 도심 속의 자연인이에요. 말 그대로. 모든 분들이 축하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다 같이. 자, 그런데 어떤 분이 또 그런 질문을 했어요. 여름철 입맛도 없고 무기력하고 그냥 눕고만 싶은데 뭐 보약이 없을까요? 라고 <laughs> 질문을 해요. 더울 때는 시원한 게 보약입니다. 땀이 날 때는 물을 먹어주는 게 보약이에요. 물을 먹어주면 그게 지금 이렇게 막 35도 40도 될 때는 물 먹는 게 최고의 보약입니다. 어떤 것보다도 물 먹는 게 제일 보약이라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이 땀으로다가 수분이 보충이 안 되고 그냥 내버려두고 음료수 이런 걸 나부랭이 먹어버리면 기력이 쇠약해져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끈적끈적해서 힘이 없다 이 말이야. 땀 흘리고 또 우리 몸에서는 36.5도 체온 조절하려고 또 에너지를 또 써. 그러다 보니까 탈수현상이 일어나. 탈수현상 뭐 말이 탈수지 그냥 물 부족입니다. 그럼 갈증나, 어지럼증 생겨, 피로감 생겨, 오줌 양도 줄어들어, 그것도 내리끼리예요. 냄새도 나요. 입마름, 피부 탄력도 없어져요. 그게 탈수현상이에요. 물 부족일 때 나타나는 거예요. 더울 때는 시원한 게 최고입니다. 차가운 게 아니고, 차가운 것은 영하의 무엇인가를 나타내는 뜻이고, 이 시원한 것은 더위를 식힐 정도의 선선한 겁니다. 선선한 거. 아시겠어요? 추울 때는 따뜻한 거면 됩니다. 뜨거운 게 아니고. 별거 아니잖아요. 여기서 뭐 탈수현상, 그 뭐 사전적 의미, 의학적인 용어로 보면 체내에서 수분 또는 전해질이 감소되어 나타나는 현상. 그게 지금 갈증, 어지럼증, 피곤하고 뭐 소변이 감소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이. 또 생리활동도 느려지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기력이 쇠해지는 거예요. 무기력해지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물 부족한 것이 대표적인 게 오줌 색깔이에요. 오줌 색깔과 냄새야. 맑은 갈색이 정상이야. 근데 수분이 부족하면 오줌이 짙은 갈색이나 황갈색이 돼요. 그리고 암모니아 냄새가 그 재래식 오래된 화장실에 그 이 암모니아 냄새 있잖아. 그런 냄새가 나. 그러면 탈수가 내가 몸에 물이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줌이 너무 진해. 그러면 물이 부족한 거예요. 두통, 어지럼증, 집중력도 떨어지고 또 우리 몸속에 체액, 산과 알칼리 이것 조절도 흐트러집니다. 여기에 관여되는 게 콩팥이 제일 먼저 망가져요. 이거 체액이 감소되다 보면 우리 몸은 이 혈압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혈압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혈압을 회복하기 위해서 심박동이 증가돼요. 그러면 심뇌혈관 질환이 생겨. 위험해. 그래서 초여름에 이 심뇌혈관으로 인한 질병 발생과 사망률이 높은 이유가 그겁니다. 이게 답이 물 한 잔 먹으면 되는데 그걸 안 먹고 물 대신에 음료수, 청량음료 이런 걸 먹어 제끼기 때문에 그런 불상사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땀의 99%는 물이에요. 수분이야. 그리고 1%가 나트륨, 칼륨 등 전해질 성분들이고. 그래서 갈증이 나기 전에 예비량, 우리 몸속에 예비량이 고갈되기 전에, 바닥나기 전에 물을 수시로 보충하는 거예요. 수시로 보충해 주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또 실내 에어컨 키는 것도 이 피부 이 수분을 증발시킵니다. 그래서 시원해져요. 오이, 수박, 참외 이런 제철 과일을 자주 먹는 것도 수분 보충하는 좋은 이런 대처법이 될 수 있어요. 왜 이 참외나 뭐 오이 이런 것, 수박 이런 것들이 약 85% 정도가 전부 다 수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당도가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이죠. 그래서 너무 많이 먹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한 수분 보충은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 보양식이 뭐 좀 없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최고 좋은 여름철 보양식은 물 보충이야. 물을 수시로 먹어 제끼는 거야. 그게 가장 좋은 보양식입니다. 두 번째는 따뜻하고 국물 있는 요리를 먹으면 돼요. 왜? 외부 기온이 오르면 우리 몸 내부는 차가워지기 때문에 따뜻한 이러한 음식이 들어가야 몸 내부를 데핍니다. 그러고 보면 냉면은 여름 음식인 것 같지만 냉면은 미안하지만 겨울 음식입니다.
뭐 한두 번 먹는 거야 별 문제는 없겠지만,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국물이 따뜻한 국물이 있는 요리, 전복죽, 재첩국, 그 다음에 바지락 칼국수, 그 다음에 해물 칼국수, 메기 매운탕, 잡고기 매운탕, 장어탕, 짱뚱어탕, 추어탕, 탕자 들어가는 건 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먹고 나서 좀 개운하게 하기 위해서 매실차를 한 잔 쫙 먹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 매실차를 먹는 것은 여름철에 이 땀 수분 배출하고 나서 이 피로물질 쌓인 것, 근육 속에 피로물질은 이 젖산 이것을 분해 배출하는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연산이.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름철에 뭐 냉커피, 냉녹차, 음료수, 청량음료 이런 것은 오히려 독으로 작용된다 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물, 수분은 콩팥이 관여됩니다. 그래서 물이 부족한 여름철, 특히 땀 많이 흘리고 물이 부족하고 여기다 청량음료 주스 같은 걸로 다 먹어 제끼면 그건 산성식품이고 물은 중성식품이에요. 그러면 내 몸이 산성으로 기울어. 그러면 몸 안에 염증이 많이 생겨. 그러면 여름에 짜증이 나. 그걸 갖다 우리는 일반적인 용어로 그냥 잘못 이해할 수 있겠지만 불쾌지수라고 해요. 뇌 기능도 떨어집니다. 짜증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몸 안에 염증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몸 안에 염증이 많으면 짜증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뚱땡이들 짜증 많이 내잖아. 그건 몸 안에 염증 수치가 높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빼다구도 망가지고 골수 기능도 떨어지고 신장, 방광, 그 다음에 혈액 생산, 골수에서 피 생산 기능도 떨어져. 그 다음에 뭐 먹는 게 부실하고 순 뭐 시원한 뭐 냉, 뭐 사이다, 콜라, 소주 이런 걸 먹어 제끼니까 좋은 맑은 피를 만들 원료가 없잖아요. 걔가 있는 걸로 계속 돌려야 되는데 걔가 예비량은 계속 집어넣고 창고는 이제 고갈되는 거야. 있는 거 계속 고갈, 이 순환하는데 거기서 또 수분까지 다 <clears throat> 뽑아내고 그러면 죽으라는 뜻이지. 그래서 혈압이 빡 오르는 거야. 그러면 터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가장 좋은 것은 물 보충이에요. 아시겠어요? 물을 수시로 보충하는 것이 여름철 무기력하고 입맛 없고 할 때 가장 좋은 보약은 깨끗한 물입니다.
자, 수시 수분 보충으로 예비량 창고를 채워라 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좋은 여름철 보약이고 여름을 건강하게 지내는 삶의 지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죠, 수박, 씨 없는 수박은 아닙니다. 씨 있는 수박을 사세요. 그래서 씨앗까지 다 먹어라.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시원한 오이냉국, 거기다 뭐 미역줄거리 또 넣는 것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오이냉국에다가 그 국수도 또 이렇게 그 삶아가지고 딱 그냥 입맛이 짝짝 달라붙는 거죠. 요런 거 아주 별미입니다. 또 동치미 국물에다 밥 말아 먹는 것도 아주 별미입니다. 씨 없는 수박, 정자 없는 남자, 총알 없는 장총입니다. 아시겠어요? 또 좋은 음식은 없어 또 이래요. 입맛 다시고 있어요. 어? <clears throat> 뜨거운 미역국도 보약입니다. 그 다음에 김치찌개, 된장찌개, 청국장, 순두부찌개, 순댓국밥, 장터국밥, 두부버섯 전골 다 여름철 보약입니다. 수분 보충하면서 국물 있고 짭짤하고 뜨거운 음식이 보약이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음식은 없어. 그렇게 또 좀 분류할 수 없어. 분류해 드리겠습니다. 간 기능이 약한 사람, 간이 약하다고 건강검진 결과를 받은 사람들은 닭백숙이 최고입니다. 두 번째는 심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심장 기능이 약하다고 이렇게 진단받은 사람은 흑염소탕입니다. 그 다음에 비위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소고기 무국입니다. 그 다음에 폐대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매운탕이면 됩니다. 매운탕, 메기 매운탕, 잡고기 매운탕, 뭐 장어탕 좋아요. 그 다음에 동태탕, 생태탕 다 좋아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신장기능이 약한 사람은 미역국이 왔다십니다. 그 다음에 면역력이 약하다고 진단받은 사람들, 뭐 감기 수시로 삐질삐질 걸리고 성질 더럽고 그 다음에 집중력 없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불안초조 긴장하고 가슴가 벌렁벌렁 되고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두부버섯 전골이 왔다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왕 먹는 거 몸에 좋고 건강에 좋고 몸에 좋고 그 다음에 여름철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 이러한 지혜로운 음식들을 말씀을 드렸으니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찾아서 국물 있고 짭조름하고 뜨거운 이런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여름철을 건강하게 지내는 이런 음식이 아니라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무기력하게 여름 보내지 마시고 활력 있게 여름을 보내시도록 지혜를 좀 짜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천과 부산에 계신 두 분 저한테 자랑을 이뻐이 하신 분도 역시 건강 지키시고 멋있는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